최근 출시된 LG전자의 7번째 스마트워치 시리즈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G전자도 역시 삼성처럼 two track 전략을 가지고 있는데 앞서 얘기한 것처럼 얘는 티타늄의 LG 스타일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죠. LG 스포츠가 또 있는데 이 두 제품은 엄연히 차이가 나게끔 애초에 two track 전략으로 두 가지 제품으로 나왔습니다. 저는 스타일 제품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티탄으로 이렇게 생겼고 색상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로즈 골드, 그 다음에 티탄, 실버 있는데 국내에서는 티탄하고 로즈 골드 두 가지 색상이 출시가 됐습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게끔 스타일은 상당히 스타일나게 만들었다. 이렇게 일반인들이 쉽게 스마트워치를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펙을 보자면 최신 웨어러블 디바이스에 맞는 안드로이드 웨어 2.0이 세계 최초로 적용되어 있고 1.2인치 POLED 디스플레이를 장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심 1m에서 30분 동안 견딜 수 있게끔 IP67 등급의 방수 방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512메가 램을 장착하고 있고요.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NFC, GPS, LTE, 심박 센서 없습니다. 이게 상당히 심플하게 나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들은. 그리고 용두가 상당히 예쁘게 되어 있는데 동그라미, 기본적인 시계라고 할 수 있는 동그라미 외형에다가 용두가 딱 튀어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이랑 비교할 수 있겠는데 용두가 있는 거는 애플이 또 용두가 있죠. 이 휠을 돌려가면서 버튼을 누르거나 휠을 돌려가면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애플은 여기에 전원 버튼이 하나 더 있어서 눌렀을 때 앱을 뺀다든지 이렇게 해서 앱을 날려버려, 이렇게 날려버린다든지 고정, 독에다가 고정한다든지 등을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 용두 역시 길게 눌러주면 구글 어시스턴트가 적용이 돼서 원빈 웹서핑을 해주게 됩니다. 웹 검색을 해주죠. 어쨌든 이제 음성으로 검색을 한다든지 이런 기능들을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기본적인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외형이 생겨져 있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 드려야 되는데, 일단은 이 웨어러블 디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랑 계속 비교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두 제품이 LG에서 나왔으니까 42mm의 다이얼 크기와 10.79mm의 두께, 상당히 이제 크지도 않고 42mm 다이얼하고 그다음 10.79mm의 두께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스타일이 그렇고 또 스포츠 같은 경우는 45mm에 14.2mm 두께로 확실히 두께 차이가 납니다. 이거 제품이 두 개가 있어야 좀 비교가 될 텐데 일단은 설명상만 그렇게 드릴게요. 그러니까 스타일을 실제로 봤고 저도 스포츠를 실제로 두 개를 봤는데 들어보고 착용해봤지만 확실히 무게감하고 이런 거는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삼성의 S3 플런티 같은 경우에 이걸 착용하고 이걸 들어보고 이렇게 하면 확연히 무게 차이랑 두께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큰 시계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마 스타일이 딱 맞을 거예요. 그리고 여자분들도 아마 이게 딱 맞을 거예요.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음악 재생 뭐 이런 거 등등등 이렇게 지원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기본적인 설정 같은 거를 통해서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위에서 아래로 내리거나 옆으로 넘겨서 자신이 원하는 시계 페이스를 선택해서 바꿔줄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 시계 페이스는 이게 스텔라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위에서 내려서 설정해서 밝기 조정 같은 거, 디스플레이 알람 정도, 접근 정보 이런 걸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위로 올려서 알람 샘플 같은 거 푸시도 볼 수 있고, 일정 같은 것도 바로 확인 여기서 가능했습니다. 가능하고 용두를 눌러 가지고 이렇게 휠을 돌려 가지고 밑에 보이는 것들을 이제 눌러서 앱들을 실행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물 마신 정도, 나 물 많이 먹었어, 물 먹었어, 이렇게 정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날씨 정보도 바로 캐치해서 볼 수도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앱들은 더 필요하면 더 깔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앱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 지도 앱도 있고, 운동 기능 제가 좋아하는데 이런 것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더 앱들을 뭘 더 깔면 좋을까 이렇게 해서 보시고, UI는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넘겨서, 눌러서 취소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걸 깔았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취소하고 이렇게, 만약 안 깔린 게 있으면 더 깔면 되는데요. 지금 거의 다 깔았네요. 보니까. 이렇게 해서 취소하고, 만약 이렇게 취소했다. 그럼 이렇게 설치 누르면 또 설치가 되고, 이렇게 누르면 취소가 되고, 어쨌든 용두는 한 개로 모든 걸 조작할 수 있게끔 돼 있고, 터치롤은 모든 걸 조작하기에는 조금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취소하거나 넘기거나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돼 있고, 간단하게 이렇게 외형하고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LG 플런티인데, 빼먹을 뻔했네요. 아이폰 지금 아이폰하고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얘는 아이폰도 되고 안드로이드도 되고 둘 다 지원하게끔 나와 있기 때문에 모든 OS를 지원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만 되죠. 이런 거는 솔직히 이제 호환성이 조금 아쉬운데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모든 걸 다 지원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S3 이거 이전에 리뷰 많이 했기 때문에 솔직히 간단하게 이제 세 가지 제품에서 특징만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어 S3 프론티어 같은 경우는 LTE 폰을 지원하기 때문에 LTE를 지원하기 때문에 폰이 없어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4.2를 지원하고 NFC가 있고 빌트인 스피커가 있어서 여기서 음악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GPS 들어있어서 트래킹 같은 것도 가능하고요. 32.9mm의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IP68 등급의 방수 방진이고요. 22mm의 표준 밴드를 가지고 있어서 이 밴드 떼내 가지고 여기서 여기 누르면 빠집니다. 이게 눌러서 어이구 빠져라. 이게 빼는 거는 또 이게 또 쉽게 안 돼 있네요. 이렇게 누르면 빠지게끔 돼 있는데요. 겨우 뺐네요. 어쨌든 여기 옆에를 제껴서 이 시계줄 부분을 스트랩을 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다시 끼워 놓고요. 그리고 22mm의 표준 호환 밴드를 이용해서 교체해서 이제 시계줄 같은 경우는 교체하면 되고요. 380mAh 암페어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4기가 용량의 메모리를 탑재하고 있죠. 외형만 보자면 스타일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게 거의 디스플레이 크기는 비슷할 텐데 이게 프론티어가 좀 더 크게 느껴지죠. 딱 봐도. 왜냐하면 이 테두리랑 외형 때문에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플워치랑도 비교를 해보면 크기 차이가 애플워치랑 조금 비슷하게 돼 있고, 애플워치랑 비교해보면 네모나기 때문에 둥근 크기랑 좀 비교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네요. 이렇게 비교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세 가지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애플워치 2는 설명을 조금 <laughs> 생략할게요. UI상 이제 편의성 이런 거 좋고, 달리기 할 때 좋게끔 돼 있고, 이렇게 한 다음에 움직여서 쓰기 괜찮고, 포켓몬고도 되고, 어쨌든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제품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구매하고 사용할 때 장단점이 있는데 단점 위주로도 먼저 얘기했고요. 세 가지 제품의 외형하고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읊어보았습니다. 제품을 구매할 때 스마트워치 지금 적절한가, 자신의 용도와 맞는지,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푸시 기능을 사용하기 위한 용도인지 잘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ndolson이었습니다.